오늘은 고기가 너무너무 먹고 싶어 저녁을 먹으러 동네에서 유명한 삼겹살 집에 왔다. 고기를 시키면 이것저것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 가족이나 연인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하기 좋은 곳이다. 이것저것 다양한 메뉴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애초에 돼지고기가 먹고 싶어 왔기에 생삼겹살, 생목살, 생항정살 등 좀 더 쫄깃한 식감을 위해 1인분에 2만원이나 하는 생항정살 2인분을 시켰다. 가게 안은 넓고 시원했다. 그리고 즐겨 먹는 청아가 없어 그나마 순한 세로를 주문하였다. 메뉴가 나왔다. 김치, 콩나물, 마늘, 양파, 새우, 감자, 만두, 해시브라운, 단호박, 된장찌개, 치즈계란 후라이, 그리고 고기가 함께 나온다.
진짜 리얼 지옥이야. 야, 나쁜 새끼들이야, 이거. 아니, 힘들어.
감사합니다.
근데 너 표정이 씨발 존나 매워.
보통 고기 굽는 건 내 담당이지만 오늘은 웬일로 grace가 구워준다고 편하게 먹으라 했다. 너무 고마웠다. 이전 영상에서는 와이프를 grace라고 소개를 했는데 너무 거창하다며 다른 편한 호칭으로 해달란다. 난 grace 말을 잘 듣는 남자이지만 이미 정한 거라 힘들다고 했다. 그래서 그냥 넌 우아한 여자이니까 우아하게 grace로 가자고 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grace는 늦게까지 일을 한다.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밤 10시가 넘는다. 오늘은 일이 좀 일찍 끝나서 grace가 9시에 왔다. 난 어차피 백수라 아점 한 끼 먹고 grace를 기다렸다. 매일 있는 일이지만 오늘은 뭔가 조금 감동을 받았나 보다. 그래서 고기를 구워주고 있다. grace와 나는 뭐든 잘 먹고 맛집 다니는 걸 좋아한다. 당연히 먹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입맛도 같고 음식에 진심이다. grace는 소식가라 많이 먹지는 못하지만 이것저것 다양하게 먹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중국집에 가도 짜장면, 짬뽕, 탕수육을 시켜놓고 이것저것 몇 젓가락 먹으면 배가 부르다고 수저를 내려놓는다. 그 남는 걸 내가 다 먹어치운다. 그래서 살이 빠질 틈도 없이 계속 찐다. 그래놓고 뱃살을 좀 빼라고 자주 혼낸다. 너는 뱃살만 빼면 아주 완벽한 남자라고 당근과 채찍을 적절하게 섞어서 나에게 주입식 교육을 시킨다. 조금 뭔가 모순이긴 하지만 약간은 억울한 표정을 지으며 또 사과를 한다. 그럼 grace는 아주 고소하다는 듯 실실 웃으며 나를 약올린다. 그리고 한마디 한다. 이그 귀여운 놈. 그냥 난 어이가 없을 뿐이다.
상추에 항정살을 올리고 파절이 넣고 마늘에 쌈장 찍어서 올리고 한 쌈 맛나게 만들어 소주 한 잔 마시고 바로 입속으로 넣었다. 누구나 아는 맛이지만 아는 맛이 무섭기에 더 맛있다. 항정살의 꼬들꼬들한 식감은 삼겹살보다 더 매력이 있었다. 소주 한 잔에 고기를 먹고 나니 배가 갑자기 확 부른다. grace가 동네 탄천 드라이브 코스에 가서 소화도 시킬 겸 차 안에서 노래 몇 곡 부르고 가자 한다. 우린 코로나 시작 때부터 차 안을 노래방으로 만들어 자주 노래를 부르곤 했다. 물론 나는 술을 마셔서 운전은 grace가 한다. 내가 운전을 알려줬지만 웬만한 남자보다 운전을 잘한다. 오늘도 하루가 끝나갔지만 나름 의미 있는 저녁 식사였다.